걸그룹 블랙핑크와 팝스타 셀레나 고메즈의 협업곡 아이스크림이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에서 K-팝 걸그룹 사상 최고 순위인 13위에 랭크되었습니다. 블랙핑크의 기존 핫100 최고 순위는 올해 발매했던 싱글 How You Like That과 레이디 가가의 피처링 곡이었던 사워 캔디까지 총 두 곡으로 공동 33위를 기록했었는데요. 블랙핑크는 지난 2018년 뚜두뚜두로 55위에 올라 처음으로 핫100에 진입, 같은 해엔 영국의 팝가수 두아리파와 함께 작업한 Kiss and Make Up으로 93위, 지난해 발매했던 Kill This Love로 41위를 기록하며 한 단계씩 순위를 올려왔습니다. 특히 올해에는 5월 사워캔디, 6월 How You Like That, 그리고 지난 8월 아이스크림이 잇따라 핫100 상위권에 랭크되며 글로벌 걸그룹의 입지를 굳혔는데요. 빌보드에 따르면 핫100 40위권에 세 곡을 연속 올린 여성 그룹은 미국의 인기 걸그룹이었던 피프스 하모니 이후 블랙핑크가 처음이라고 합니다. 또한 유튜브에서는 내는 뮤직비디오마다 최단기간 조회수 신기록을 경신하며 한국뿐만 아니라 전세계에 큰 열풍을 불러오고 있는데요. 이러한 인기 덕분일까요? 세계 최대 OTT 스트리밍 업체인 넷플릭스에서 만드는 최초의 K-팝 다큐멘터리의 주인공이 된다는 소식입니다. YG엔터테인먼트가 공개한 내용에 따르면 다큐멘터리의 제목은 블랙핑크 세상을 밝혀라. 뭔가 히어로 영화가 떠오르는 건 제 착각일까요? 오는 10월 14일 넷플릭스에서 단독 공개되는 다큐멘터리는 2016년 데뷔 이후 숨가쁘게 달려온 블랙핑크의 4년의 시간을 담았습니다. 연습생 시절부터 글로벌 스타로 우뚝 선 지금에 이르기까지 그간 공개되지 않은 비하인드 영상들을 비롯해 숙소 생활, 무대 뒷이야기 등 다양한 콘텐츠들이 주를 이룬다고 하는데요. 블랙핑크는 넷플릭스 다큐멘터리를 통해 우리의 이야기를 전세계 블링크들과 나누는 것이 기대된다. 이번 작품이 시청자분들에게 기쁨을 주길 바란다라고 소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Ice cream, ice cream, ice cream.